안녕하세요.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 오늘은 누구나 쉽게 감자 요리로 감자를 삶아 보겠습니다. 먼저 three potato 감자 세 개, brown sugar 한 큰술, salt 소금 있으면 되겠습니다. 먼저 감자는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두께, 일 점 오? 이거 일 점 오 정도 되겠네. 일 센티미터 두께로 도톰하게 썰어 주시고요. 요건 water, 물이에요. Cool, cold water, 찬물에 담궈 주시고요. 이렇게 일 센티미터 간격, 일 점 오 센티미터 간격이 또 되겠네요. 이렇게 일 센티미터, 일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어서 물에 담궈 주시고요. 물에 담궈서 전분기를 살짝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프라이팬에 넣어 주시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장자리는 옆으로 놓아 주시고요. 이렇게 물은 버리시고요. 여기에 salt, 소금이에요. 소금 small teaspoon으로 납작하게 작게 하나 넣어 주시고요. 요건 brown sugar, 설탕이에요. 설탕 한 큰술 소복하게 뿌려주시고요. 이건 water, 물이에요. 물을 두 컵, 이백 밀리리터 컵으로 두 컵 요렇게 두 컵 넣어주시고요. 불로 가보겠습니다. 불을 켜시고요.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얹으시고요. 커버, 뚜껑을 덮으시고요. 이십이, 이십이 분간 끓여주세요.
자, 이십이 초가 이십이 분인 twenty-two minute, 이십이 분이 지났습니다. 국물이 거의 다 졸았거든요. 이렇게 보고 요렇게 기울여 보시고 국물이 어느 정도 다 졸아들었습니다. 자, 조금만 더 졸여 볼까요? 너무 졸이면 타니까 이렇게 국물이 기울여 봐서 국물이 흐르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자, 뚜껑을 열고요. 감자가 익었나 확인해 보시고요. 와, 잘 익었네요. Turn off, 불을 끄시고요. 다 됐습니다. 요렇게 하면 물이 하나도 없이 바짝 다 졸았거든요. 요렇게 밑에도 눌지 않았어요. 이렇게 놓으시고요. 이렇게 하면은 누구나 쉽게 감자를 삶아 먹을 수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담아주시고요. 하나 더 담을까요? 이렇게 다섯 개 이렇게 담으시고요. 요거는 케찹이에요. 케찹에 뿌려 먹어도 맛있거든요. 케첩을 한쪽으로 요렇게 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삶은 감자 다 됐습니다. 와, 맛있겠어요. 분이 포근포근하게 났어요.